침실이든 부엌이든 화장실이든 모든 물건들에겐 제자리가 있어요. 거의 모든 물건들이 그렇죠. 하, 도대체 이건 어디다 둬야 할까요? 응? 이런, 편지를 밟았네? 더러워. 편지를 바닥 말고 다른 곳에 뒀으면 좋을 텐데. 아, 이런, 열쇠를 잊을 뻔했네. 어디다 뒀더라? 왜 맨날 이러는 거지? 케빈, 공 조심해요. 어? 집이 아수라장이니까 이런 일을 당하는 거잖아요, 케빈. 어, 열쇠가 저기 있어요. 그래도 넘어져서 좋은 건 있었네요. 좋았어. 이제 얘를 보관할 공간이 필요해. 뭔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나 봐요. 혹시 집에 테니스 공이 있나요? 멋진 홀더로 만들어 보세요. 칼로 공에 작은 칼집을 내주세요. 3cm보다 작게요. 이 홈이 입이 될 거고요. 눈을 두 개 붙여서 얼굴을 만들어 보세요. 이제 글루건과 흡착판을 준비하세요. 플라스틱 위로 접착제를 바르세요. 너무 많이는 말고요. 접착제가 마르기 전 흡착판을 테니스 공 얼굴 뒤쪽으로 붙여주세요. 마를 때까지 잡고 계세요. 아, 너무 귀여워요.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화장실 거울이나 문틀, 기타 어느 곳에든 공을 붙여주세요. 수건을 들어줘서 고마워. 한결 낫네요. 이제 열쇠를 잊어버리지 않겠죠? 편지들에 더 이상 흙이 묻거나 발자국이 남지 않을 거예요. 아주 착한 공이네요. 터치다운 하나면 이길 수 있어. 제발. 좋아, 역시 잘했어. 와, 케빈. 너무 흥분한 거 아니에요? 이런, 나 지금 뭐 한 거야? 어서 청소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럴 수가, 이걸 내 손으로 부숴버리다니. 이제 엄마한테 죽었다. 분명히 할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어? 좋아요, 케빈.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 시계를 고치는데 사용할 만한 물건이 집에 있나요? 오, 좋은 생각이 떠올랐나 봐요. 이번엔 LP 레코드와 도미노를 준비하세요. 배터리가 들어가는 시계 부품을 LP판 가운데 구멍에 끼워 넣어주세요. 잘 돌려주면 딱 들어맞을 거예요. 작은 워셔를 이용해 반대편에 끼워 넣고 돌려주면 배터리를 고정시킬 수 있어요. 금속 너트로 고정해주세요. 이제 시침을 시계에 끼울 차례예요.
그 다음은 분침, 마지막으로 초침도요. 이제 맞는 숫자가 쓰인 도미노를 글루건으로 붙이세요. 알겠죠? 12가 표시된 도미노는 12시가 되는 거예요. 시계의 모든 숫자를 맞춰주세요. 벽에 걸면 새로운 시계 완성! 어때요, 케빈? 원래 있던 시계보다 훨씬 멋진데요? 왜 이렇게 서 있는 거야? 내가 만든 것 좀 봐. 어때? 멋지지 않아?
어떻게 하면 더 낭만적으로 쓸 수 있을까? 아, 그래. 배고파? 아니. 뭐해? 글쎄다. 노력이 부족해. 더 과감하게 만드는 건 어때? 원하는 답을 들을 수도 있을걸? 접은 종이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열어보면 하트가 돼요. 아직 안 끝났어요. 하트의 양 끝을 이렇게 접고 윗부분도 아래로 접으세요. 앙증맞은 봉투가 완성됐어요. 다양한 크기의 종이로 만들어보세요. 원하는 걸 골라. 아, 고마워. 이걸 여기에 넣고 항상 가지고 다녀야지. 이걸 어떻게 다 외우지? 2시간 후에 시험인데. 그 와중에 맛있네. 깔개라도 깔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뭐야? 안 돼! 이 폰 라나 건데? 이거 보면 날 죽일 거야. 저기 온다. 내 핸드폰 못 봤어, 애덤? 뭐야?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어? 이것 좀 봐. 더러워. 미안해, 라나. 어? 이건 예상하지 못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면도 예술로 승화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나요? 축축하고 끈적이는 면 대신에 직접 만들어 보세요. 캔디 클레이를 주사기에 짜주세요. 아직 면 같지는 않죠? 기다려보세요.
투명 플라스틱 케이스에 이 패턴으로 클레이를 짜주세요. 라면 같지 않나요? 더 많이 짤수록 더 진짜 같아 보여요. 계란을 더해서 디테일을 살리세요. 저 작고 귀여운 베이컨 좀 보세요. 전화 못 받아서 미안. 우와, 이건 뭐지? 이거 내가 흘린 라면인가? 넌 네 라면이나 먹어, 애덤. 나한테도 그림 소질이 있다니.
으! 아! 큰일 날 뻔했다. 내 폰! 이거 버터로 만들기라도 한 건가? 이런, 케빈, 과자 조심해요. 우와, 눈앞에 별이 번쩍했어. 멍들겠네. 이 멍청한 매트 때문이야. 잠깐. 발매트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 글루건을 사용해보세요. 약간 구불구불하게 짜세요. 바닥에 마찰력을 만들어줄 거예요. 접착제가 좀 두껍게 발리도록 하세요. 거의 다 됐어요. 이제 말리세요. 발판 씨, 앞으로 나한테 잘해줘야 돼. 이제 안전하겠지. 역시 이제 안 움직이는군. 다신 미끄러져 넘어지는 일 없을 거야. 이게 여기 왜 있어? 이거 청소하기 싫은데. 정신 차리자. 그냥 얼른 끝내자. 청소맨이 나가신다. 더러운 창문? 이젠 아니지. 냄새나는 셔츠? 비켜. 먼지는 청소맨 케빈에게 상대가 안 되죠. 짜잔! 이렇게 하는 거지. 이제 하나 남았네. 오, 이건 아닌데. 내가 해결하겠어. 여길 한번 볼까? 아니, 이거 말고 빙고! 이게 왜 이 안에 있지? 그거 엄청 큰데요, 케빈? 세면대에 들어가지도 않잖아요. 이 정도로는 턱없이 부족한데?
하지만 저 쓰레받기가 도움이 되겠는걸? 그래, 바로 이거지. 이 쓰레받기가 거대한 양동이에 물을 채울 깔때기 역할을 할 수 있죠. 자, 갑니다. Good! 좋았어! 청소가 이렇게 재미있는 거라면 매일 해야겠네요.